안녕하십니까. 부곽재TV의 임동석입니다. 이제까지 논어에 대한 그 해설 부분을 좀 보셨고요. 너무 지루하셨겠지만 그래도 거기에 나오는 기초적인 것들을 이해하시고 지금부터 논어를 공부해 가시면은 좀 이해가 좀 빠르지 않을까, 또 흥미롭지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논어 학이편 제1장 자왈 학이 시습지하면 불역열호와 유붕이 자원방래하면 불역락호와 인부지이 불온이면 불역군자호와.
学而第一。子曰：学而时习之，不亦说乎？有朋自远方来，不亦乐乎？人不知而不愠，不亦君子乎？
자왈 학이 시습지면 하고 이제 토를 한번 붙여봤어요. 불역열호와 맨 끝에 이제 의문부호로 붙인 걸 봐서 이건 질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유붕이 자원방래하면 불역락호와, 이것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인부지이 불온이면 불역군자호와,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금방 보신 대로 앞에를 가정절, 뒤에를 결과절인 것처럼 이렇게 그 토를 붙여서 읽었어요. 자, 이것이 한문의 문제입니다. 자, 이게 가정절 결과절이냐? 그죠? 현에는, 언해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뭐 이거 가정절이 아닌 보세요. 학이 시습지 하니 불역열호와 말 돼요, 안 돼? 됩니다. 위에도 유 붕이 자원방래 하니 불역락호 앞에를 기정사실화하고 뒤에를 그랬더니 이런 기쁨이 나오더라, 이런 즐거움이 나오더라, 말 돼요. 세 번째, 인부지 이 불온이면 불온이니 불역군자호와, 이것도 말 돼요. 그래서 한어는, 중국어는 상황이나 사람, 그 다음에 거기에 설정된 어떤 분위기, 이런 거에 따라서 문장이 바뀐다.
서양 무슨 영어나 이것처럼 아주 시간, 장소, 위치, 사람, 뭐뭐를 철저히 구분해서 문장을 이루는, 언어를 이루는 그런 언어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상대가 누구냐, 상대가 자기보다 많은 사람이면은 그 문장 자체가 존경으로 되는 거고, 상대가 자기보다 낮은 사람이면 이건 하대어가 되는 거고, 또 비가 오는 날에 얘기했으면 비가 오는 게 되는 거고, 그다음 밤에 얘기했으면 밤에 얘기하는 게 되는 거고 해서 이렇게 된다. 다만 대신 중국은 부사가 좀 발달했습니다. 시간이라든지 장소라든지 위치라든지 분위기라든지. 따라서 그 부사가 거의 시제도 결정하고 그다음에 존대도 결정하고 등등 모든 것을 해결한다. 그래서 원시어라고 하지만 그 나름대로 철저하게 분석해서 쓸 수 있는 모든 것이 들어있다. 세계 인류상 가장 많은 인구가 지금도 아무런 불편 없이 쓰고 있는 거 보면 여러분들, 아, 참 편한 언어다. 요거를 이해하시고요. 두 번째는 제가 늘 이런 고문을 할 때마다 강조를 합니다만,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옛날 사람들이 읽을 때 뭐라고 읽었는가 하면 이렇게 읽었습니다. 이 한자니까 이 한자를 굉장히 중시했어요. 그래서 문자어로 읽었습니다. 이건 문자다. 문자는 또 신성한 것이다. 그리고 아주 하늘처럼 떠받드는 것이다. 단 한 글자도 고쳐 말하면 안 된다 해서 굉장히 고정관념화된 상태에서 문자어로 읽었습니다. 근데 제 주장은 철저하게 그게 아닙니다. 언어다, 이건. 그 당시 쓰던 말이다. 따라서 그 당시 언어적인 특성을 이해하면 아주 이해하기가 쉽다. 이런 겁니다. 그것은 앞으로 이제 논어 공부를 해나가면서 많이 나타날 겁니다. 아, 이건 말이지 이건 문장이 아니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다만 이러한 문장 형식이 굳어져서 쭉 한나라 때를 지나서 송나라 때 오면서 송나라 때 사람들이 벌써 백화어를 쓰기 시작을 하니까, 백화어라는 건 여러분 아시다시피 말하는 대로 쓰는 겁니다. 말하는 대로. 내가 이렇게 말하면 말하는 대로 그냥 따라 적는 거예요. 그 문장이 좀 낮고 천박하다 해서 배운 사람들은 전부 이 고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나타난 게 고문운동이라는 걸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고문운동은 백화어에 상대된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굉장히 나중에 되니까 어렵고 억지로 문장을 지어야 되고 그걸 지금 말로 쓰지 않는데도 그걸 문장으로 해야 된다니까 그게 참 여러 가지 불편하다 해서 오사운동 때 백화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국의 백화어를 소리 나는 대로, 그건 말하는 대로 쓴다. 백은 말하다는 뜻입니다. 화는 말이고 어는 말씀이고, 그러니까 말하는 대로 쓰자. 고문으로 쓰지 말고 하는 주장이 지금에서 일반화된 것입니다. 자, 그럼 이것이 공자시대 말이다, 언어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그럼 공자가 그렇게 말을 했겠죠. 더군다나 제가 이제 한글로 밑에 음을 달아놓은 것은 고대 음입니다. 우리나라의 한자 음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중국의 중고음, 쉽게 하면 당나라 때쯤의 음이에요. 그래서 당나라 때쯤의 음으로 우리가 읽고 있는데, 그때만 해도 지금에 비하면 훨씬 옛날 말이죠. 고어지요. 고발음이죠. 옛날 발음이죠. 근데 당나라 때만 해도 뭐 송나라 때 공자 때 BC 400년대 500, BC 500년대니까 그 500년 잡고 송나라 때가 1000년대니까 1500년대인데 얼마나 음이 많이 바뀌었겠습니까? 그래서 이 음을 그 당시 무엇으로 읽었을까라는 것은 정확하게는 구현해낼 수 없지만 역시 당나라 때 음처럼 입성도 있었고 모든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와 비슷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고문이라고 하는 것이 중국 사람들이 이 고문을 현대 중국 발음을 읽으면 중국 사람들이 알아듣습니까? 못 알아듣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신라 향가나 아니면 조선시대 그 세종 때 만든 그 언해서를 지금 죽죽 읽는다고 옆에 사람이 못 알아듣는 거하고 똑같아요. 비슷하기는 하지만. 쉽게 얘기하면 이걸 自谓学而时习之，不亦说乎 이렇게 하면 중국 사람들은 이건 논어에 첫 기전이니까 아, 그건 난 많이 들어봤어 라고 하지만 전혀 보지도 않은 논어에 아주 편백된 잘 알려지지도 않은 구절을 현대 중국 발음으로 읽는다고 알아듣느냐, 그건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는 사람은 중국 사람은 중국 고문도 다 아는 줄 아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 그들도 역시 고문에 대해서는 따로 배우자면 어렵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자활 학이시습지면 불역열호와 됐습니다. 유붕이 자원방래면 이렇게 읽으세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유붕이 자원방래면 이렇게 읽으면 아, 한문 좀 배운 사람이 옆에 들을 때 아, 저 사람 저 읽는 게 좀 문제 있다 이렇게 자원방래면 띄우고 자원방래면 불역락호와 인 부지 이 불온이면 불역 군자호와 이렇게 읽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학이시습지 불역까지는 뭐 큰 문자가 문자에 저기 근데 설인데 그걸 열이라고 읽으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주희가 여기에다가 줄을 붙였을까요? 안 붙였을까요? 붙였겠지요. 이런 글자를 붙이는 겁니다. 주희가. 그 다음에 유자 원방래하면 불영락호와 즐겁다 그럴 땐 좀 락이라고 읽고 요라고도 읽죠. 근데 여기서 이거 락이라고 읽으라고 확정을 지어놨으니 확정 짓기 전에 분명히 주자가 어떤 주석을 달아놨을 겁니다. 그죠? 세 번째, 인부지 이 불온이면 온자도 또 마찬가지. 이 온이 이게 처음 보는 글자인데 이게 뭐라고 읽을까? 그래서 이것도 아마 음을 달아놨을 겁니다.
불역군자호와 해서 맨 끝에 3이라고 해서 주석을 달아놓은 거 보면 이제는 이 전체의 뜻이 뭔지, 옛날 사람들이 공자가 왜 이 말을 했는지, 그런데 또 전체 해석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런 해석을 위해서 달아놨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뭐 해석을 한번 하고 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왈은 뭐 논어 전체의 자왈, 자왈은 공자왈 이 말이죠. 공자가 말했다. 학이시습지 했는데 학은 이제 배운다 이 말이에요. 배운다. 근데 우리는 지금 학이라고 했죠. 근데 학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무슨 뜻인가 하면 흉내내다, 따라하다 이런 뜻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학을 지금은 학이라고 했지만 명대 이전까지만 해도 이걸 뭐라고 읽으면 샤오라고 읽었어요. 샤오. 샤오가 뭔가 효라고 발음해야만 샤오가 발음 나오죠. 그죠? 샤오라고 읽었어요. 그러면 따라하다 이 말입니다. 그럼 따라하는 누굴 따라해요? 선생님이죠. 그래서 학이라는 건 원래 선생님이 가르쳐드린 대로 따라하는 걸 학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문 그러죠. 학문. 이제 공부하고 해서 이제 이런 걸 학문이라고. 그 문자는 무슨 문자 쓰시는지 다 아시죠? 그럼 물을 문자를 씁니다. 내가 따라해서 하라고 했는데 그래도 내가 이해를 못해서 못한 부분이 있고 이거 잘 모르겠어 의문이가, 그건 물어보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선현들이나 또 선생님이나 또 가르쳐주고 해놓은 대로 따라서 하기도 하고 또 자기 스스로 모르는 거는 아는 사람한테 물어서 하나의 학술적인 뭡니까, 체계를 이루는 것을 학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좋습니다. 이자가 있습니다. 이, 그죠? 이자. 이건 어조사입니다. 말, 이을, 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자는 이제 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늘 이제 아주 널리 쓰는 거로 순접, 이런 거, 순접, 순하게 이어나간다, 순접. 두 번째, 그와 반대로 역접, 거꾸로 이어나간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너 이자로 쓸 때도 있어요. 고문에 보면 너희, 너, 유, 너, 이자로 쓸 때도 있습니다. 그 이제 그 나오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는 그냥 순접과 역접이 있다 두 가지를 알면 되겠습니다. 시습, 이거 뭐 때때로 익히다, 때 맞추어 익히다 이런 뜻인데, 예, 그거보다는 때에 맞추어서 습은 익힐 습자니까 이건 밑에 위에 기두자가 있는 걸 봐서 이제 주석에 나온다면 새가 둥지에서 나와서 자꾸 자주 팔딱팔딱 뛰고 날개짓을 하면서 날아갈 연습을 하다 그럴 때 이 글자거든요. 근데 그 습은 나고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습은 여기서 연습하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연습에 이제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자로 여러분들 연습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건 습자는 여기 있는 습자입니다. 이런 연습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연습도 있어요. 이런 연습. 이건 훈련하다, 그죠? 이건 단련하다. 그래서 온 훈련과 단련을 다해서 익히는 것은 이 연습이겠죠, 이거. 그죠? 그러면 운동선수가 여러 번 훈련을 하고 단련을 하고 훈련을 하고 단련을 해서 이제 나중에 그 성적을 올려가지고 이제 올림픽도 나가고 뭐 대회도 나가서 저걸 하는 겁니다. 뒤에 이 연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학 다니신 분들 무슨 연습이라는 과목이 들어있어요. 예를 들면 중국어 연습 이런 과목이 있어요. 내가 옛날 대학에서 중국어 연습이 이 과목인데 물어봤어요, 학생들에게. 이 중국어 연습이 무슨 뜻이야? 내가 이 과목을 맡았는데 늘 연습이 무슨 뜻이야? 그랬더니 연습이 연습하는 거죠. 그 연습이 뭔데? 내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연습하는 겁니다. 이제 이 정도입니다. 자, 근데 이 연습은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실제인 것처럼 상황을 만들어서 해보는 것을 연습이라 그래요. 달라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관련된 단어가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연극 있죠, 연극. 연극. 그죠? 또 연기.
연기.
또 삼국지 연의 들어보셨죠? 삼국지 연의 할 때 이 글자 쓰죠. 그럼 실제인 것처럼 상황을 펼쳐서 하는 것을 저걸 해요. 그 연극은 실제인 것처럼 이렇게 가서 저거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중국어 연습이란 뜻은 실제인 것처럼 해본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습자는 뒤에 주석에 나와 있는데 이런 연습이 아니고 이런 연습입니다. 이 뒤에 주석에 나옵니다. 습자가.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해본다. 배운 것을 실제인 것처럼 자기가 한번 해본다. 혼자서 중얼거리면서 해보기도 하고 혼자서 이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 중국어 연습이다 그러면 실제로 과목이 어때야 되겠죠? 어때야 되겠습니까? 그럼 두 사람이 짝을 지어서 예를 들면 나 시장에 갔어. 지금 시장이야. 한번 둘이 얘기해봐. 이런 공부를 하는 게 중국어 연습이죠. 응? 그냥 읽고 또 읽어보고 뭐 따라해보고 뭐 이런 게 아니고요. 그래서 습은 그런 뜻이다라고 하면 알 겁니다.
그럼 교수님 그 위에 두 개 실사변에 있는 연하고 세금변에 있는 연은 완전히 같은 글자인가요?
전혀 다른 글자인데 이거는 어디서 출발했는가 하면은 예, 옛날 쇠를 이제 달고 가지고 그걸 두드리고 해서 그 연조 단조 하잖아요. 그럴 때에 이제 이건 해서 세금이 붙은 거고, 이건 이 실사가 붙은 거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연습하다 할 때 옛날 그 시를 가지고 여러 번 이렇게 꼬고 하는 그런 데서 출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둘 다 이건 실제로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해본다라는 의미가 더 강하죠, 이거는.
의미적으로는 같다고
둘 다 이거 연습을 같이 써요. 어느 글자 써도 관계없어요. 그 다음 맨 끝에 지자도 나왔으니까 한번 지자도 짚고 가죠, 뭐. 시습지. 자, 맨 끝에 붙어서 목적어 역할을 한다.
목적어 역할을 한다. 근데 지자가 붙으면 실제로 목적, 어디 뭐죠? 대명, 그러니까 대신 앞에 있는 것을 다 묶어서 걷다 붙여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되죠. 학이시습지. 그러면 시습, 배운 것을, 그거를 때때로 그것을 지, 습을 연습한다 이 말이죠. 요게 이제 첫 번째고, 맨 끝에 나오면 끝 타동사 뒤에 가면은 목적어 역할을 한다. 그 목적어냐, 목적어 뭐냐? 앞에서 찾아야 된다. 요거 됐고요. 두 번째는 뭐뭐 하는 뭐뭐의, 이거는 뭐 너무나 많이 있으니까요. 뭐뭐 하는 뭐뭐의 요걸로 쓴다. 이거 뭐 다 아실 거예요. 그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실사. 한자는 실사와 허사 있다는 거 아시죠? 실자는 실제로 뜻이 있는 것, 허사는 문법적인 역할만 하는 것. 그죠? 세 번째는 실제로 여러분들 이거 훈이 뭡니까? 훈이. 지자 나면 다들 갈지 그러죠. 그죠? 그 실제로 가는 겁니다. 맹자지 뭐 어디 어디 맹자가 어디에 어디에 갔다. 그래서 그럴 땐 요 세 가지 뜻이 있다. 근데 어디에 해당하는지만 보면 됩니다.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까지. 그래서 시습 같은 걸 보세요. 우리나라 김시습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름을 딴 거죠. 자기 이름을 여기서 딴 겁니다. 그래서 매월당 김시습 아시죠? 시습은 그렇게도 쓰였다. 그 다음에 불역열호와 반어법이죠. 뭐뭐 아니냐 하고 질문을 했지만 실제로 그 질문은 뭐예요? 뒤집어서 그렇다. 그렇다고 인정해라. 라고 반어법. 반어법은 수식, 문장 수식 중에 수사법 중에서 뭐예요? 강조법 중의 하나죠. 비유법, 강조법 중에 이제 강조법에 해당하는 것은 뭐뭇이 아니냐? 그럼 그렇다. 이 말이죠. 강하게 얘기하는 거죠. 됐습니다. 두 번째, 유붕이 자원방래하면, 자원방래하면 제가 잘못 들었네요. 유붕이, 유자부터 보겠습니다. 자, 있을 유자입니다. 그죠? 근데 있을 유자인데,
근데 불역열호를 해석을 안 해주셨어요.
좋습니다. 불역열호와 불호, 불, 뭐뭐가 아닌가? 맨 끝에 호자는 의문종결성이야. 뭐뭐가 아닌가? 역은 또한 즐겁지 않은가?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아까 반어법이라서 즐겁다 이 말이죠. 그죠? 그럼 학이시습지 하면 불역열호와 배우고 나서 그걸 때때로 실제인 것처럼 이거를 자꾸 익혀나가면 역시 즐겁지 않은가?
그럼 이거 원래는 말씀 설자였나요?
그렇죠. 원래는 말씀설이죠. 똑같죠.
그러면은 뜻이 바뀌기 때문에 다르게 읽어주는 건가요?
예, 그렇죠. 근데 불역 열호와 열자를 써야 되겠는데 그 제자들이 기록할 때 열자가 없으니까 이 글자를 써놓고 이걸 열로 읽자.
또 당시에도 이걸 열로 읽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열로 읽으면서 그 뜻이 기쁘다는 뜻으로 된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기쁘다는 뜻을 그 당시에 말을 할 때 글자로 써봐. 그렇게 쓸 수 없어요. 자, 이 고문이나 이걸 하면서 중국 학문이나 중국 학을 하면서 제가 꼭 늘 말씀드린 게 하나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언어가 먼저고 문자가 나중이에요. 언어가 훨씬 수십만 년 전에 먼저 생겼어요. 문자보다. 문자는 수십만 년 뒤에 나왔습니다. 자, 우리나라 한국어, 한국인이 생기면서 한국 민족이 생기면서 한국어가 있었겠죠, 그죠? 고구려 신라를 내려오면서 뭐 고려 조선까지 한국을 쭉 있었습니다. 근데 문자 있었어요, 없었어요? 우리 문자 없었어요. 그래서 세종 때 와서 비로소 문자를 만들었죠. 그거를 보면은 언어는 수십만 년 전이고 문자는 얼마 안 된다. 그래서 문자가 나중이다. 따라서 그 언어를 적기 위한 문자는 어떻다? 부족할 수도 있다. 불편할 수도 있다. 그럼 유자는 어떻다? 의미가 굉장히 낙화되었다. 약화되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꼭 있다라고 해석할 필요 없다. 너무 있다라고 해석하면 너무 얽매인다. 문자를 신성시하지 말고 고정관념에 매여서 모든 글자는 다 뜻이 있다라고 하는 고정관념을 좀 버려주십시오. 앞으로 이제 이 공부를 하면서 그러시면 훨씬 이해가 쉽습니다. 자, 됐습니다. 유붕이. 그럼 금방 얘기들 뭐예요? 친구가 있어서? 아, 좀 그래요. 무슨 친구가 있어서요. 그럼 친구가 더 저가면 어떤 친구가, 뭐 많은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이런 뜻이지. 친구가 있어서, 친구가 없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친구가 꼭 있어서, 이런 뜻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원방래하니. 그럼 자를 띄워 읽으라고 그랬어요. 왜? 자는 뒤에 원자에 붙은 말이 아니니까. 그럼 자는 영어로 from, 어디 어디로부터, 이런 뜻이죠. 지금도 이거 많이 쓰죠. 뭐 어디 어디로부터. 원래는 스스로 잔데 어디 어디로부터 하는 전치사로 씁니다. 그럼 자는 뒤에 이제 뒤에로부터죠. 원방으로부터. 원방 밑에 보면 붙여 써놨습니다. 먼 곳이죠. 먼 곳, 멀린 곳, 먼 곳으로부터 레 오다. 레도 뭐 약화된 거 다 아실 겁니다. 지금 백화에서 많이 약화되어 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정식이니까 그는 친구가 원방으로부터 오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어떤 친구가 있어서 먼 곳으로 오다 구태, 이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똑같이 아까 불역 여로하라는데 불역 락호아 이렇게 했습니다. 락자도 아시다시피 락은 뭐예요? 즐겁다. 여기 나온 대로 즐겁다. 두 번째 뭐예요? 음악.
옛날에는 락자 하나 써놓고 이미 그때만 해도 락자 하나 썼고 음악할 때도 이 글자를 쓰고 즐겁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쓰고 즐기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써놓고는 발음만 각각 달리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즐거울 락, 음악, 악, 즐길 요, 요 세 가지가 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읽느냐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 분명히 주자가 주석을 달아놨을 것이다. 아니면 다른 사람 주석이라도 갖다 붙여놨을 것이다. 이걸 이해하고 나중에 2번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친구가 먼 곳으로 또 오면 이 또한 역시 즐겁지 않은가? 얼마나 즐거운가? 먼 데서 친구가 왔으니. 지금은 뭐 친구는 뭐 일부러 만나자 그래 만나고 전부 카톡이나 그냥 뭐, 그냥 저걸로 하시는데 가끔 친구 직접 좀 만나서 서로 얼굴 보고 서로 얘기 나누고 하는 것은 참 즐거운 일입니다. 세 번째 볼까요? 인부지이 불온이면 그것도 이자가 또 나왔네요. 그죠? 인부지이. 그럼 사람이 몰라주어도 이렇게 돼 있죠. 자, 아까는 학이시습지 할 때 이자는 순접이라 그랬어요. 그죠? 위엔 말을 이어받아서 그걸 또 부연 설명하거나 그걸 더 늘려 설명을 하거나 요럴 때 순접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앞에 말이나 뒤에 말이 되게 같아요. 같은 뜻이에요. 유사합니다. 요럴 땐 순접이 돼요. 근데 여기 나오는 이 보니까 좀 문제가 있어요. 부지이 불온이면. 그 원자는 처음 보니까 야, 이게 저 풀이를 해줘야 되겠다. 분명히 들어간 풀이가 있을 겁니다. 인부지이 불온이면 오는 섭섭해하다, 서운해하다, 이건 화내다, 뭐 그렇게 생각한다. 화내다보다 섭섭해하는 겁니다. 마음속에 섭섭해하는 게 말씀, 마음 심자가 옆에 붙었잖아요. 섭섭해하다. 그럼 사람이 몰라주어도 섭섭해하지 않다. 그러면 앞뒤말을 보면 앞뒤하고 뒤말하고 어떻게 해요? 뒤집어졌죠? 거꾸로 돼 있죠? 역접이겠죠. 몰라주는데도 섭섭해하지 않는다면 불역 군자와 이 역시 군자가 아닌가? 그런 경지에 이른 사람이야말로 바로 군자가 아닌가? 이런 뜻이 될 겁니다. 여기에서 또 한 가지 하나 말씀드린 인자입니다. 사람 인자. 사람 인자 맨 앞에 나왔죠. 인부지이. 자, <clears throat> 이 논어 전체에서 꼭 아주 가장 대비되는 글자가 인자입니다. 이는 남입니다. 남. 요 상대되는 말 반드시 기자를 씁니다. 기, 몸기자. 인과 기는 완전히 상대된다. 그래서 따라서 이는 때에 따라서 그냥 보통 사람이라기보다 나와 상대된 남, 이런 뜻으로 반드시 해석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굉장히 의미가 정확하게 떨어질 것입니다. 자, 됐습니다. 남이 몰라주어도 이래야 됩니다. 그럼 남이라고 그랬으니까 상대되는 나라는 게 있어야 되겠죠. 그죠? 남이 몰라주어도 인부지, 지자가 보니까 알다라는 동사인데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알다가. 자동사, 타동사 구별은 여러분들 뭐 다 아실 거예요. 뒤에 목적어를 필요로 하면 타동사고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으면 자동사죠. 예를 들면 꽃이 피다. 그럼 피다는 자동사죠. 뭐 뒤에 목적어 필요 없잖아요. 꽃이 피다. 그럼 꽃 피다를 피우다. 그러면 이게 타동사가 되어버려요. 꽃을 피우다 라고 목적어가 필요로 하니까. 근데 지가 알다라는 동사인데 무엇 무엇을 알다라는 타동사입니다. 그죠? 타동사 목적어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목적어가 빠졌어요. 없어요. 아마 생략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뒤 학자들은 여기에 문제를 삼았습니다. 이게 목적어가 없다고는 좀 그렇다. 그러면 목적어를 구태여 넣는다면 인불기지라도 기자를 지자 앞에다 또 넣어야 돼요. 이게 참, 이게 이제 고문에 이제, 근데 요거 하나만 알아두시면 아주 편합니다. 의문문과 부정문에는 목적어와 타동사가 위치가 바뀐다. 바로 뒤에 나옵니다. 인부지이불온이면 됐습니다. 사람이 몰라주어도 나를 몰라주어도 나를 몰라주는 것에 대해서 섭섭해 느끼지 않는다면, 이해되십니까? 난 몰라줄 수도 있지 뭐 꼭 나를 알아줘야 돼? 나는 내 길만 가면 되지 라고 한다면 불역 군자와 그 사람이야말로 진짜 군자가 아니겠는가? 그럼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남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사람이 많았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 논어 전체에서는 어떤 상황을 두고 설명한 거지 공자가 그냥 중얼중얼거리면서 얘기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앞으로 논어를 이해를 하시려면 아, 무슨 상황이 있을 것이다 하고 상황을 상상하고 보시면은 아주 이해가 빠릅니다. 오늘은 논어 첫 장의 첫 편의 첫 장을 했는데 자세하게 좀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 이게 논어라는 게 이렇게 읽으니까 맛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읽어주시고 감사합니다.